네, 안녕하십니까. 알통몬 이재원입니다.
5구 이 타구 왼쪽 왼쪽 넘어갔습니다. 이재원.
타율은 3할 5푼 정도 쳤고, 그 다음에 이제 홈런 10개,
몇 게임에서 홈런을 10개 친 거죠?
30 몇 게임일 겁니다.
32게임에?
네.
그럼 우리가 144경기를 하잖아.
홈런에서 50홈런 사이 쳤다고 봐요.
그렇게 변할 수 있었던 이유가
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배웠거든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약간 찍어쳐라. 뭔가 이제 거리를 최대한 빠르게 나와라. 이런 훈련들을 많이 받았었는데, 이제 졸업하고 나서 이제 웨이트도 많이 하고 힘 많이 붙으니까 보는 시야도 많이 달라졌고, 어떻게 해야 더 멀리 칠까, 힘도 붙었으니까 이제 연구하면서 제 영상을 보고 바꿔나가면서 성적이 더 올랐던 것 같습니다. 파워 포지션이 귀랑 어깨 사이, 여기서 앞으로 보시면 여기서 쭉 떨어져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우중간, 좌중간으로 밀어쳐야 되는데 그런 타구들이 절대 안 나오죠. 여기서 앞으로, 바로 앞으로, 앞으로.
살벌하다.
왼팔 빠지시는 분도 많고요. 개개인마다 문제점이 다른데 일단 이 문제점은 제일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앞으로 포지션에서 앞으로 거울을 보시면서 하나, 둘, 이런 연습을 진짜 저는 많이 했거든요. 이 연습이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. 준비 자세부터 칠 준비가 돼야 되는데 이미 여기서부터 자세가 망가지니까 투수랑 지고 들어가는 거죠. 뱃 헤드를 최대한 고정한다는 느낌으로 붙어서 앞으로 쭉 나가야 되는데 오른손이 쭉 떨어지면서 공간에 이제 뱃 거리가 더 멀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됩니다. 쭉 떨어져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보시면
나무 배트로 공 부서지는 소리 오랜만에 듣네.
너무 생각이 많은 선수들이 많아요. 생각이 많으면은 왔다 하고 돌려도 배트이 바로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공이 와도 놓치는 경우가 많고, 연습량이 많으면 아무래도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에 개인 훈련 때 이미지 트레이닝 많이 하고, 또 지도자들 분들께서 강압적으로 뭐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위축되고 자기 스윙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좀 더 못 치더라도 삼진을 먹더라도 자기 스윙을 해서 최대한 강한 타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김현수 선수가 홈런을 치고 이제 한 백트 들어갔고 LG의 이재원 선수가 체인지업 쳤어요?
네.
라고 물어봤는데 김현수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알아요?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?
몰라?
맞아요. 몰라.
몰라. 몰라 했어. 이게 야구라는 게 결국에는 단순해져야 되는구나. 그런 건 있어. 단순하게 치라고 했다고 공 보고 공 치라고 하는 거는 진짜 그건 무책임한 것 같아. 기술이 있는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치는 거는 그건 오히려 도움이 될 수가 있지만, 자기 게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 생각 없이 치라고 하는 거는 더럽게 못 쳐야 된다고 생각해.
거울 보고 연습하시는 게 아마 제일 좋을 거예요. 영상으로 찍어도 되고 손 위치부터 준비 자세부터가 올바라야 투수랑 싸울 수 있지 않을까. 이 포지션과 좀 더 준비 자세 중요성을 강조드렸고요. 좋은 결과, 홈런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날까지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